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고 건너편으로 가시자 많은 군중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계시는데 야이로라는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을 뵙고 그분 발 앞에 엎드려 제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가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으시어 그 아이가 병이 나아 다시 살게 해주십시오 하고 간곡히 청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와 함께 나서시었다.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르며 밀쳐댔다. 그 가운데 열두 해 동안이나 하혈하는 여자가 있었다. 그 여자는 숱한 고생을 하며 많은 의사의 손에 가진 것을 모두 쏟아부었지만 아무 효용도 없이 상태만 더 나빠졌다. 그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군중에 섞여 예수님 뒤로 가서 그분의 옷에 손을 대었다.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과연 곧 출혈이 멈추고 병이 나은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곧 당신에게서 힘이 나간 것을 아시고 군중에게 돌아서시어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반문하였다. 보시다시피 군중이 스승님을 밀쳐대는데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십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누가 그렇게 하였는지 보시려고 사방을 살피셨다. 그 부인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 떨며 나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 사실대로 다 아뢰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는 따님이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스승님을 수고롭게 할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말하는 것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리고 당신의 일행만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탈리타쿰, 이는 번역하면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 라는 뜻이다. 그러자 소녀가 곧바로 일어서서 걸어다녔다. 소녀의 나이는 열두 살이었다. 사람들은 몹시 놀라 넋을 잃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에게도 이 일을 알리지 말라고 그들에게 거듭 분부하시고 나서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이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음, 오늘은 베드로 바오로 사도 두 분의 축일을 함께 지내는 그런 대축일이고, 또한 베드로 사도로부터 이어져 오는 교황직을 특별히 또 기억하면서 지금 현재 교황님을 위해서 특별히 또 기도하고 관심을 갖는 교황주일이기도 합니다. 지금 교황님은 프란시스코 교황님이시죠. 몇, 몇 대 교황님이신지 아십니까? 이백육십육 대 교황님, 이백육십육 번째 교황님이죠. 첫 번째 교황님은 베드로 사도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교회 역사 이천 년이 넘는 역사 중에 이백육십육 번째로 우리 지금 현재 교황님께서 전 세계 교회를 상대로 사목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교회가 뭐 지난주 몇 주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방정교회가 떨어져 나가고 개신교가 떨어져 나가고 수많은 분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카톨릭 교회가 그래도 전 세계에서 십삼억 신자와 함께 그렇게 하나의 교회를 이룰 수 있었던 것도 여러 이유도 있겠지만 가장 큰 것은 중심을 잡아주는 어른으로서 지도자로서의 교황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런 일이 가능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 교황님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교황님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한 가지 이제 여러분들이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은 그런 거죠. 교황 무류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황님은 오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아니 교황님도 사람인데 어떻게 오류가 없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교황님의 무류권은 교황님의 모든 것이 오류가 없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교황님의 무류권은 교황님의 사도좌에 앉아서 전 세계 교회를 상대로 신앙과 윤리에 대해서 반포하신 내용에 오류가 없다는 거예요. 교황님이 사적인 자리에서 아니면 당신의 개인 경험을 이야기하거나 이런 부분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교황의 사도좌, 당신의 정식 그 의자에 앉으셔서 전 세계 교회를 상대로 정치라든가 경제 말고 신앙과 윤리에 대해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오류가 없다. 그것이 교황 무류권의 본래적인 의미입니다. 정식적인 의미이고. 근데 여러분들이 그것을 잘 모르니까 교황 무류권이라고 한다면 교황님이 무조건 오류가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뜻은 결코 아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주보에 이제 그 밑에 그림이 있는데 그게 지금 현재 베드로 성당 그 측면도 도면이죠.
베드로 성당은 이제 옛날에 로마 제국 시대에 로마 제국의 공동묘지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언덕이 이렇게 있었고 공동묘지가 이 언덕 밑에 형성되어 있었는데 이 언덕을 깎아서 흙으로 이렇게 덮고 거기다 베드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베드로 성전을 가보시면, 가보신 분들도 계시죠? 딱 들어가면 피에타 상도 있고, 그 베드로 성전 물론 일반인은 못 들어가는데 그 바티칸 시티 시국 안으로 들어가면 백화점도 있어요. 백화점의 명품이 시글시글 얼마나 싼지 모르죠? 명품이 엄청 쌉니다. 왜 그러냐면 다른 나라니까. 면세가 두 번 적용되니까 엄청 싸요. 저도 몇 번 가보긴 했는데 신부가 돈이 없어서 뭘 사지는 못하고, 그때 유학 때 우리 어머니 작은 지갑 하나 샀던가. <laughs> 아무리 싸다 하더라도 신부 월급으로는 사기는 그때는 어려웠던 그런 분. 하여튼 그 베드로 성당을 딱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은 일 층만 이렇게 보고 이렇게 위에 파사드라고 해서 위에 지붕까지 올라가고 그냥 나가버리는 경우가 참 많은데, 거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저 안쪽에 엄청난 기둥 네 개가 세워져 있어요. 아, 있거든요. 이렇게 꽈져가지고 베르니니라는 작가가 만들어서 그 가운데 의자가 있어요. 그게 사도좌예요. 교황님의 정식 그 의자죠. 그 의자를 이렇게 쭉 밑으로 내려가면 그게 그냥 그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쭉 밑으로 내려가면 베드로 사도의 무덤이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 성전은 그냥 일 층에 있지만 지하로 이렇게 한 층을 내려가면 거기에가 전임 교황님들 무덤이 쫙 이렇게 관을 볼 수 있게 이렇게 쭉 눕혀져 있고 거기서 기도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또 내려가면 옛날 로마 제국 시대의 그 공동묘지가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공-, 우리 무덤하고 좀 달라요. 집처럼 만들어져 있거든요. 근데 거기를 쭉 들어가면 안쪽에가 유리로 이렇게 막아졌는데 거기에서 보면 빨간색으로 칠한 무덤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베드로 성인 무덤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 성인이 순교를 당하신 뒤에 거기가 공동묘지였잖아요. 그래서 거기다 안장을 하면서 나중에 박해가 끝나면 다시 모셔가려고 베드로 성인 무덤에다가 묻은 데다가 빨간색 칠을 했었어요. 어, 그래서 그 자리를 수직으로 쭉 올라가면 거기가 교황님의 사도좌, 즉 교황님의 그 사도좌가 상징하는 것은 베드로 사도로부터 시작된 교황권을 아직도 계속해서 이백육십육 대째 그 권위를 가지고, 어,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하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베드로 성인, 아니 성당 보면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미리 신청하시면 거기까지 갈 수 있어요. 음, 한 삼, 사일 전에 거기다 이태리 말이나 영어로 신청을 하면 <laughs> 한국말로 신청은 안 되고 하시면 관광 가이드가 쭉 이렇게 데리고 가서 그렇게 보실 수도 있고 한 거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여러분 또 신앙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하여튼 그래서 오늘 교황주일을 지내면서, 교황주일은 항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베드로 바오로 사도 축일과 함께 그렇게 기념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죠. 이 두 분을 함께 기념하는 것은 다른 뭐 같은 곳에 묻히셨던 적도 있었다라는 기, 기록도 있고 해서 같이 지내고 있지만 오늘 복음과 굉장히 좀 연관이 되어 있어요. 베드로 사도라고 한다면 유, 이스라엘인을 상대로, 유대인을 상대로 한 선교를 상징하는 분이고, 바오로 사도하면 이방인을 상대로 선교를 한 이방인의 사도, 그러니까 유대인의 사도 그리고 이방인들의 사도를 공식적으로 그렇게 상징하고 있는 두 분이기 때문에 함께 기억을 하고 있고, 오늘 복음도 그렇기 때문에 선정이 됐어요. 오늘 복음을 보시면 길긴 하지만 두 명의 그 병자와 또 죽은 이가 두, 시작할 때는 병자였죠. 한 여자는 누구냐면 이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 두 이야기는 공통점이 어떻게 되냐면 둘 다 아픈 사람이 여자예요. 그리고 둘 다 십이라는 숫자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방인 여자는 열두 해 동안이나 병을 앓았어요. 그리고 야이로의 회당장의 딸은 몇 살이에요? 열두 살이에요. 이 하혈병을 앓았던 이 이방인 여자는 이방인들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리고 야이로의 회당장의 딸은 누구를 상징합니까? 유대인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 두 명이 십이라는 숫자, 여성이라는 상징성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등장을 하게 되고, 이 이방인 여자는 예수님을 잘 몰랐지만 저분이 낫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해서 치유를 받았고, 유대인들의 믿음은 죽었습니다. 야이로의 회당장 딸은 죽어버렸죠. 근데 죽어버린 유대인들을 찾아가서 그 믿음을 다시 예수님께서 살려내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복음의 개략적인 구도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베드로와 바오로 사도 두 분을 함께 기념하는 것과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다. 그래서 이방인을 상징하는 그리고 그 여인과 유대인을 상징하는 야이로의 회당장의 딸, 이 두 사람을 예수님께서 다 살려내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복음의 그런 핵심으로 언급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복음을 곰곰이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세 가지 믿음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그런 부분을 한번 묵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믿음의 세 가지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모습은 뭐냐면 열두 해 동안이나 병을 앓았던 이 이방인 여자가 보여준 믿음, 뭐냐면 자기 자신의 믿음이에요. 그러죠? 그러니까 옛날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보에도 적은 것처럼 땅의 물이 하늘의 물을 끌어당긴다고 했죠. 예수님은 허락한 적이 없는데 예수님의 기적의 힘을 끌어당겨버리죠. 뭘로? 자기의 믿음으로. 그죠? 그러니까 굳건한 자기 자신의 믿음을 보여주는 사람이 이 이방인의 여인이죠. 두 번째 믿음은 뭐냐면 타인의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야이로 회당장의 딸이 보여준 믿음이죠. 뭐냐면 죽었어요. 자기는 믿음이 없어요. 근데 이 회당장의 딸은 누구 덕분에 살았어요? 아버지 덕분에 살았지. 아버지가 예수님을 모셔왔고, 어, 예수님께서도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믿기만 해라 해서 그 회당장을 음, 아버지의 믿음으로 그 딸이 결국은 되살아나죠. 이것은 또 두 번째 믿음의 모습이 뭐냐면 내 자신은 믿음이 별로 약한 것 같아요. 나는 내 믿음을 장담을 못 하겠어요. 근데 나를 구원해 줄 수 있는 믿음이 누가 있어요? 옆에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 옆에 사람 덕분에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두 번째 믿음을 유형을 보여주고 있다. 내 자신이 믿음에 자신이 없다라고 한다면 누구라도 성당에 보내라. 옆 사람이라도 성당에 보내면 그 사람 덕분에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두 번째 모습을 보여주죠. 세 번째 믿음의 모습이 있어요. 뭐냐면 구경꾼의 믿음이죠. 오늘 복음을 보시면 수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르며 밀쳐댔어요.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느냐 물어보자 제자들도 그러잖아요. 보시다시피 군중이 스승님을 밀쳐대는데 이 이방인 여인만 예수님을 만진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만졌어요. 그런데 기적을 끌어간 사람은 누구밖에 없어요? 그 여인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사람들은 예수님을 밀쳐대면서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었지만 기적의 힘을 끌어당기지 못했어요. 왜? 구경꾼이었거든. 그냥 아 예수님이란 소문만 듣고 야 신기한 분이 왔다 하더라, 유명한 분이 왔다 하더라 라고 해서 구경하러 갔죠. 그래서 아무리 예수님을 밀쳐대고 만져대도 기적을 끌어오지 못해요. 그리고 결국 오늘 복음에서는 크게 세 가지 믿음을 볼 수 있어요. 굳건한 자기 자신의 그런 굳은 믿음을 가진 신앙인임. 그리고 나는 비록 신앙이 약하다라고 하지만 굳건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을 가진 사람. 그리고 세 번째, 성당에 다니긴 다니지만 그냥 구경하러 다니는 사람. 이 세 가지 믿음을 오늘 복음에서는 보여주고 있다. 결국 오늘 복음을 보면서 내 자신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묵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땅의 물이 하늘의 물을 끌어당긴다. 나는 굳은 믿음으로써 하느님의 은총을 끌어당길 그런 굳은 믿음을 가진 사람인가?
여기에 대해서 자신이 없다 그러면 남 덕분에라도 그 은총을 끌어당길 수 있는 사람인가? 나는 비록 믿음이 약하고 온전하게 투신하지 못하고 온전하게 그런 부분은 내가 좀 자신이 없지만 내가 아는 어떤 분으로 인해서 그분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줌으로써, 그분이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모셔다 주심으로써 내가 그분의 믿음 덕분에 은총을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그런 역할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신앙인인가? 아니면 매주 성당을 다니긴 다니지만 그냥 구경하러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그냥 둘러만 보다가 그냥 뭐 안, 안 보면 뭐 성사 봐야 되고 귀찮으니까 그냥 구경꾼처럼 평생을 그렇게 다니는 신앙인인가? 그러면서 나중에 하나님에게 뭐라고 하겠죠. 왜 나에게 은총을 주시지 않습니까? 왜 나에게 기적을 주시지 않습니까? 땅에 물이 없으면 하늘의 물도 없다고 매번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마존과 사하라 사막을 매번 이야기한 것처럼 결국은 정말 물이 필요한 건 사하라 사막이지만 사하라 사막에 비가 내리지 않는 이유가 뭐라겠어요? 물이 없어요. 그래서 구름을 만들지 못해요. 그래서 내릴 비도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말라간다. 아마존은 맨날 비 와요. 왜? 자기가 물을 가지고 있어서 증발해서 자기 스스로 구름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 구름에서 다시 비가 계속해서 오는 거죠. 결국 내가 은총을 가지고 있으면 은총이 은총을 끌어당기는 법이에요. 믿음이 기적을 끌어당기는 것이다. 결국 구경꾼의 믿음으로는 결코 은총을 끌어당길 수 없다. 그런 부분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을 보시면서 세 가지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 믿음을 보면서 나는 과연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 세 가지 유형 중에서 나는 어떤 유형에 속하는 신앙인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